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인짱 다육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데요. 날씨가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어요. 오늘 모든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혜인짱이 오늘 또 하우스에 나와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하나의 하나의 이 국민이들을 또 한 번씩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한 번 더 쭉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찐도 해주시고 문자 주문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아이들은 베비핑거라는 아이들입니다. 베비핑거. 베비핑거가 아가들이 여기서 나오죠. 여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은 조금 겨름한 데다가 이렇게 항아리형에다든가 이렇게 네모난 형에다 이렇게 심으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DP 해놓기도 참 예뻐요. 이 아이 베비핑거 아주 저렴한 2,000원입니다. 2,000원에서 올려드리고요. 다음은 고스트입니다. 고스트. 고스트 애기들 나오는 거 보세요. 아우 너무 예쁘죠. 요 애기들, 아가들 밑에서 타글타글 너무 귀엽죠. 요런 아이들도 조금 긴 화분에 농화분에다 심으셔서 길러보시면 참 예뻐요. 요 아이도 2,000원에 올려드리겠어요. 이 아이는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은 이 분이 아주 멋있는 아이들이죠. 하얀 분칠을 했을 때 이 아이들이 진가가 나오고 아주 매력적이답니다. 요 아이들 밑에서 아가들도 이렇게 다글다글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아이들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시면 아주 키우실만 해요. 조금 둥글고 넓은 데다가 심으시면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피치앤크림입니다. 피치앤크림. 피치앤크림 여기 애기 나오는 거 보세요. 아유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도 이렇게 서분 같은 데다가 심으시면 아이들 금방금방 커요. 요즘 비가 오니까 이 아이들 빗물 한 번씩 받았다가 주면은 아이들한테는 보약이죠. 보세요. 이게 천유변경입니다. 천유변경. 천유병도 요렇게 이제 황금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이것도 좀 농화분에 심으시고요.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금기 색감 보세요. 색감 너무 좋죠. 색감도 좋고 밥도 너무 좋지 않아요? 요런 애들도 소복하게 한번 어르신들 요런 아이들 데리다가 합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럴 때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처녀 시집가는 날입니다. 처녀 시집간 날. 처녀 시집간 날 이렇게 분칠을 하면서 손톱끝 보세요. 너무 매력적이죠. 이 아이도 백미 같아요. 일본 백미 같죠. 닮은 아이 같아요. 이 아이도 이 분이 아주 이 아이들의 매력이랍니다. 다음 이 흑토이가 있습니다. 흑토이 보세요. 색감 보세요. 색감 너무 좋죠. 이 아이들은 오 여기 애기 둘이네요. 이 아이들은 이제 옆에 이렇게 털이 이 아이들이 생명인데 털이 뽀송뽀송한 게 아주 매력적이고 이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이 흑토이도 있고 백토이도 있는데 아직 백토이는 아직 안 들어왔네요. 여기는 스노우바니입니다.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어우 아가들 보세요. 요 아가 봐요.
여보세요. 색감 좋죠? 요런 아들이 이제 색감들이 이렇게 파란색이 됐다가 요렇게 색감도 변해가고 아가들도 다글다글 달고 있어요. 분칠도 얘네들도 분칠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요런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 누다. 누다가 색감이 이제 요렇게 막 입어요. 요런 아이들은 큰 분보다도 저는 소분에다가 한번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소분에다 키우면은 이 아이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그 자리에서 먹으면서 아주 목대들이 굵어지고 아이들이 이쁘답니다. 다져지면. 이 아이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아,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gasps> 색감도 끝내줍니다. 여보세요. 손톱끝도 이쁘고 안에는 또 이렇게 색감이, 안에는 녹색, 바깥에는 이렇게 진한 이렇게 짙은 색을 이렇게 붉은색을 이렇게 내고 있어요. 이 아이도 아주 2,000원이에요. 아주 저렴한 아이들. 요 아이들은 이 분의 이 빨간 포트에 돼 있는 애들은 다 하나같이 다 2,000원에 아주 저렴하고 아주 착한 가성비가 좋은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부담 없이 한번 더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용산입니다. 용산. 용산인데 이 아이가 알로에과인데 요 아이가 이렇게 뾰족뾰족한 톱날 같이 생겼어요. 요런 아이들은 아이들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 아이는 적기성입니다. 적기성. 적기성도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도 이 아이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요. 미니 염자입니다. 미니 염자. 아, 혜인짱이 좋아하는 미니 염자네요. 너무 예쁘죠? 이 2,000원이라도 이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은 목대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 금방 커요. 이 아이들도 2,000원이라도 아주 예쁜 아이들이니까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살구미인입니다. 살구미인 이 아이들도 잎꽂이가 참 잘 되죠. 아주 이 색깔 보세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도 조그만 소분에다 키워서 이렇게 DP를 하시면은 <gasps> 여기 보세요. 입장에서 아가가, 입장이 여기 떨어졌는데 아가가 생겼네요. 너무 귀엽죠? 요런 애들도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색감 보세요. 아, 보라색 이렇게 띠를 확 두르고 있어요. 띠 두르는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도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들도 지금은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나오죠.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한 번씩 아이들이 두수가 많으면 한 번씩 가지치기를 해서 이 아이들은 적심을 하면은 적심하는 대로 또 아이들이 잘 나와요. 가을 되면 이 아이들이 참 잘 커요. 한번 키워 보실 만해요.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멀로가 요렇게 보세요. 색감 보세요. 벌써 큰 아이도 아닌데도 이렇게 오렌지빛을 낼라 그러네요. 분칠과 오렌지빛이 막 어우러져서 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조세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조세린. 조세린 아이인데 이 아이는 신상으로 들어왔어요. 보세요. 잎장 보세요.
아, 장미가 이렇게 둘러놓은 것 같죠? 장미처럼 생겼죠? 이렇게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꽃대가 막 나오고 있네요. 요 홍영월입니다. 홍영월. 홍영월도 색깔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은 겨울 되면 더 이쁘더라고요. 저는 마리드금입니다. 마리드금. 금기 이거 보세요. 예쁘죠? 요런 애들 소분에다가 긴 데다 딱 심어서 창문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햇빛을 강하지 않으면은 이 아이들은 예쁘게 커요. 창문 같은 데 DP해 놓으면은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수련입니다. 수련. 수련 보세요. 어우, 색감 너무 예뻐요. 손톱끝이 아주 뻘구족족하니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만나보시고 에그리온입니다. 에그리온. 에그리온 귀엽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예, 혜인짱이 봤을 때는 이 아이는 참 귀엽더라고요. 요 보세요. 분도 여기에 소분이에요. 아가들 나오는 거 보세요. 소분인데서 여기서 아가들이 이렇게 나와요. 요런 아이들도 요즘은 저렴한 화분들이 많아요. 혜인짱이 올려드리는데 2,000원짜리 화분들이 아주 멋있는 화분들이 요 아이들 심기는 딱 좋은 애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런 데다가 한번 키워보시고요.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입니다. 핑크 프리티. 아이들 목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그죠? 이렇게 목대들이 핑크 프리티들이 요즘 목대가 이렇게 좋더라고요. 외두인데 겨울에는 애들이 얼굴수들이 많았는데 야, 요즘 봄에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어졌어요. 이런 아이들도 외두라도 이렇게 끼런 화분에다 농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보시면 괜찮아요. 이 아이는 한엽 송농이라는 아이입니다. 이거 귀여운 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요 색감 보세요. 요 아이를 조그만 분에다가 이렇게 심든지 아니면은 조금 농 화분에다가 아이들을 한 5개씩 이렇게 합식해서 키워도 아주 좋아요. 요런 아이들도 아주 귀엽고 아주 예뻐요. 요럴 때 저렴하고 착할 때 한번 만나보시고요. 아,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들이 참 여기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네요. 이 아이는 썬버스타네요. 썬버스타가 여기서 애기가 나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 요런 아이들도 예쁘고 이렇게 보면 까라솔이 있어요. 까라솔. 까라솔이 요렇게 길어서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소분에 요렇게 아가들 여기서 나오는 거 보세요. 예쁘죠? 색감 좋죠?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가면서 얼굴 다 있어요. 아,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조금 긴 화분에 심으면은 카페 같은데 참 잘 어울리고 화사하고 예쁠 것 같아요. 이 선세이션입니다. 선세이션. 선세이션도 이렇게 예쁩니다. 손톱끝 보세요. 손톱끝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매직잼 골드 보세요. 매직잼 골드. 아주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은 이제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달기로 유명한 아이들인데 식구들을 잘 놀려요. 이 아이들도 아주 저렴할 때 요럴 때 사다가 합식도 한번 해보시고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아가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우, 혜인짱이 오늘도 혀가 꼬이네요. 요즘 왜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이 아이들은 요 색감이 요렇게 생겼다가 요렇게 익어가는 색깔이 나요. 어때요? 예쁘죠? 피멍 들은 것처럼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청옥 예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저는 이 청옥 같은 거를 길게 쭉쭉 늘어뜨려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참 부럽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하면 잘 안 돼서요. 예, 프리티도 보세요. 프리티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 봐요. 군생이에요. 얘네들은 군생으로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도 2,000원에 아주 가성비 좋은 아이들로 한번 만나보시고요. 아, 이렇게 보면 방울복랑도 이렇게 앞에 보면 방울복랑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방울복랑 보이시죠? 아이들 계절금이 조금 들어와 있어요. 이럴 때 이런 애들도 키워보시면은 아주 예뻐요. 저 아이는 염자인데 염자가 미니 염자면서 이 아이는 금이에요. 계절금으로 들어온 미니 염자 금이에요. 여기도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예뻐요. 이렇게 보면은 아르제도 있고 누다도 있고 이쁜 애들이 너무 많죠. 줄리엣 보세요. 줄리엣도 이렇게 외두도 있어요. 외두도 이렇게 예뻐요. 요런 애들도 아르제들도 이렇게 색감 보세요. 꽃이 막 피고 있죠. 봄꽃 피듯기, 개나리 꽃 피듯기 막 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아주 아주 저렴하고 가성비도 좋죠. 이렇게 좋은 2,000원에 이 아이들을 다 만나보실 수 있어요. 2,000원에 이렇게 만나면은 이 아이들 다 이렇게 보세요. 황금 선인장도 여기는 누가 칫솔성 금에다가 이름을 잘못 붙여놨네. 이 아이 칫솔성 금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돌고 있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저렴하게 2,000원의 행복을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벤바디스 보세요. 톡톡톡톡 터질 것 같죠? 너무 예쁘죠? 아, 요런 아이들도 몇 개씩 한번 합식을 한번 해보세요. 합식하면은 나름대로 또 예쁜 게 있어요. 이 아이는 이 송송엽이라는 아이인데 송송엽도 이렇게 예쁩니다. 송송엽도 아주 예쁘죠? 요렇게 아이들 요렇게 요런 애들 꽃피면은 이 아이가 꽃피면은 참 예뻐요. 꽃이 예뻐요. 꽃이 예쁘니까 한번 만나보시고요. 야, 누비 스토리입니다. 누비 스토리. 이 아이는 꽃이 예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아이들도 한번 합식을 한번 해보세요. 합식을 하면은 요 아이는 금기도 도네요. 합식을 하면은 꽃이 피면은 엄청 예뻐요. 네티지아 보세요. 네티지아 색감 한번 보세요. 색감 끝내주죠. 여보세요.
무슨 단풍잎이 지듯이 이렇게 색감들이 예뻐요. 여기 도테랑 보세요. 도테랑도 이렇게 예쁘고요. 손톱끝도 뾰족뾰족, 분칠도 하얗게 핑크핑크. 애들이 너무 예쁩니다. 아우, 아주 사랑스러운 애들이네요. 이 아이는 거미솔 바이솔이라는 아이인데 거미줄이 이렇게 쳐있죠. 거미줄 바이솔이라는데 이 아이도 번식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들은 노상에다 키우셔도 아주 애들을 하단 같은 데 심으셔도 아주 좋은 애들이에요. 이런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집시 건무지입니다. 집시 건무지. <gasps> 집시 건무지들도 참 색감들이 이렇게 보라보라 하면서 아주 예뻐요. <gasps> 세상에 여기서 애기들이 나오고 싶어서 이렇게 다글다글다글 매달고 있네요. 엄마한테 안겨서. 요런 애들도 한번 데려다 한번 심어 보시고요. 여기 선버스타 철화도 이렇게 예쁜 애들이, 선버스타 쌩얼이에요. 쌩얼도 이렇게 예쁜 애들이 많고요. 이렇게 보면 춘맹이라는 아이죠. 춘맹하고 여기에 보면은 얘는 루비 튼튼이에요. 루비 튼튼이나 춘맹이나 비슷하지 않으세요? 근데 색감이 틀려요. 이 아이는 황금색이 들고 이 아이는 붉은색이 들고 색감들이 틀린데 이름들이 다 이렇게 바꿔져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얘는 아이들도 이렇게 아주 저렴해요. 아주 저렴한 2,000원의 행복입니다. 2,000원 행복. 혜인짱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하나하나 다 2,000원짜리들이에요. 2,000원에 이제 한번 만나보시고요. 얘 나울입니다. 나울을 큰 아이들만 좋아하지 마시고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애기들이 많이 나오죠. 요런 거를 이렇게 한번 심어서 심으실 때에 동그란 조금 큰 화분에 심으셔서 아가들이 이렇게 나온 애들을 한번 쭉 해서 한 번씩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예, 큰 거 심으시다가 이렇게 적은 아이들 데려다가 이 아이들을 크게 키우시면 더 아주 뿌듯합니다. 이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아이는 황금염자, 황금선인장이다. 황금선인장. <gasps> 새끼가 아주 그냥 바글바글 듣네. 선인장은 가시는 무섭지만 이 아이들이 혜인장의 이 선인장 가시가 무서워서 안 하긴 하지만 이 아이들 매력이 이 꽃들이 피면은요 선인장 꽃이 꽃 중에서 최고 예쁜 것 같아요. 아주 매력적이에요. 아, 운동야금도 이렇게 색감이 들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고 얘 마디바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보라보라 하고 아주 예쁘죠. 이런 아이들을 혜인장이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2,000원의 행복을 한번 구경을 쭉 시켜드리고 싶어서 영상에 담았어요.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죠. 이렇게 보시면은 아, 여기 러블리 노즈도요. 러블리 노즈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러블리 노즈가 이렇게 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야, 이쁘죠? 이런 아이들도 아주 저렴한 2,000원이에요. 2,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요. 굉장히 멋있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막 입고가 됐는데 세상에 골드 염자예요. 골드 염자가 색감도 좋고 뿌리 목대 보세요. 아, 너무 좋죠. 너무 예뻐요. 아우, 골드 코인이에요. 골드 코인. 골드 코인이 목대 보세요. 목대가 너무 좋죠. 아우, 이런 애들, 아, 요즘 한 번씩 키워놓으면은 마루나 거실 같은 데다 이런 아이를 DP해 놓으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볼 때마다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 한번 보시고요. 예, 할로윈 철화도 이렇게 목대가 좋은 애가 보세요. 이렇게 목대 보세요. 끝내주죠. 이렇게 멋있는 애가, 이 아이는 조금 네모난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이게 나이가 갈수록 이 아이들이 굉장히 예뻐져요. 멋있게 큰답니다. 이렇게 통판이에요. 통판으로 이렇게 만나보셔서요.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블랙캐시미어 생얼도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다 12,000원이에요. 이렇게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렇게 보세요. 너무 예쁜 아이들 많죠. 아, 이런 아이들 이렇게 많이 있는데 혜인짱이 오늘은 2,000원짜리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영상이 올려드렸어요. 이런 아이들 한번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항상 혜인짱에게 문자를 주시고요. 좋다 하면은 구독과 찜도 한번 빡빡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혜인짱에게 궁금한 점에서 항상 문자를 주세요. 어떤 점이든 문자를 주시면 혜인짱이 답을 하나하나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자 주문하시면 5만원 미만은 택배비가 4,000원 있고 5만원까지 택배가 무료인데, 구독자분들 조금이라고 소량이라고 해서 미안해 하지 마시고요. 저희는 소량도 언제든지 주문을 하면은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쭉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혜인짱 채널에 오셔서 한번 구경도 해보시고 힐링도 해보시고, 오늘 바깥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감기들 조심하시고 빗길에 운전 조심하시고요. 더더욱 좋은 모습으로 혜인짱 더 이쁜 아이들을 찾아서 또 한번 구독자분들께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조금 어둔하더라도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초년생이라고 보시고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빡빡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혜인짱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분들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혜인짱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